코로나 얘기를 좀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경제보다 건강이 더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누누이 백신만을 믿지 말고 겨울철 돼서 악화되는 것을 조심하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사실 현재처럼 이렇게 늘어날 것을 감염내과에서는 계속 경고를 하고 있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지만 최악의 상황은 병상이 이제 부족하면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이제부터 제가 볼 때는 시작인데 백신을 너무 믿지 마십시오. 봄까지 코로나는 계속 악화될 것이고요. 그 이유에 대해서 한번 보겠습니다. 마스크가 백신입니다. 다른 거 믿지 마세요, 여러분. 그래서 식당만 조심하면 됩니다. 식당만 조심하면 됩니다, 여러분. 제 개인적으로는 코마스크에 대한 연구가 좀 필요해 보입니다. 식당을 가기 위해서는 코마스크를 좀 연구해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도 몇 가지가 나오고 있죠. 이렇게 콧구멍에는 코필터도 있고 해서 저도 치과 갈 때 이걸 좀 사용해 보긴 했는데요. 이건 제 생각인데요. 코로나가 만약에 점막을 통해서, 흡인이 아닌 점막을 통해서만 퍼진다고 하면은 저희가 마스크를 눈에는 안 쓰지 않습니까? 눈이 점막이지 않습니까? 근데 제 생각에 그러면은 눈으로도 전파가 많이 됐을 것 같아요. 코마스크를 쓰고 숨을, 그러니까 제 생각에는 흡인을 해야 더 전염력이 훨씬 높아지기 때문에 코마스크는 제가 볼 때 적어도 50% 이상의 전파 방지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코마스크를 쓰고 코로만 숨 쉬면서 밥을 먹는 거죠. 아무튼 이거는 대학병원에 계신 의사 선생님들이 연구를 좀 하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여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이디어가 있는데 그건 제가 나중에 한번 하고요. 중요한 것은 지금 현 정부에서 잘한 것과 잘못한 것, 요걸 알아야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알 수 있을 것 같아서. 잘한 거 있죠. 잘한 건 잘했다고 해줘야죠, 여러분. 마스크 공급 잘했고요. 확진자 동선들 파악해서 이런 것들 다 잘했습니다. 잘못한 것도 있죠. 초기에 막지 않은 것, 그죠? 저는 그거보다 더 잘못한 것은 학교 개강을 한 것, 특히 중고등학교, 초등학교, 이게 저는 정말 잘못됐다고 생각을 하고요. 요거는 뭐 짜잔한 거니까 하고, 그리고 감염내과 의사들의 경고가 이후에도 계속 있었는데 그것을 무시한 것. 운이 좋은 것은 신천지에서 발생했다. 왜 이게 왜 운이 좋냐면 신천지는 폐쇄된 모임이죠. 자, 보세요. 이 학교 개강과 신천지가 왜 다른지를 알려드릴게요. 신천지는 말 그대로 자녀들의 부모까지 떠나서 거기서 걔네들이 그쪽에서 합숙을 하죠. 그죠? 그러면 그 안에서만 발생하는 거예요. 근데 학교에서 옮아올 때는 가정으로 옮겨가게 됩니다. 학교 개강이 너무 섣불렀다. 그래서 이것은 제가 볼 때 예견된 것이다. 제가 이것도 좀 비판을 했었죠. 또 하나 국민성. 무슨 국민성이냐? 마스크 잘 쓰는 국민성. 그동안 미세먼지로 인해서 그 때문에 운이 좋았던 점이 있는데 그것이 이제 끝나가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1차 때와 다른 점, 방금 말씀드렸죠. 신천지는 폐쇄된 공간에서, 어떻게 보면은 그 폐쇄된 공간에서 먼저 터졌기 때문에 그나마 좀 미리 조심을 한 거예요. 정부에서 그 당시 신천지 터지기 전에 조심했나요? 저만 계속 열을 올리고 있었죠, 유튜브에서. 그리고 감염내과 선생님들만 열을 올리고 있고.
결국 원인은 경제인데 제가 볼 때는 지금도 커피숍도 닫는데 롯데리아는 또 열어놓고, 근데 대기업 위주로 좀 이것도 불만이고, 학교 개강으로 인해서 이미 많은 가정에 아이들은 괜찮겠죠. 젊은 사람들이야 무증상도 많고 그냥 가볍게 앓다 지나가는 경우도 많고 큰 문제가 없는 경우도 많은데 그것을 통해서 지금 각 가정으로 퍼져나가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단 현 정부가 닥치면 잘하는 성향이 있어서 계속 병상을 늘려가는 건데, 저는 병상을 이런 식으로 늘려도 결국 확진자 수를 따라가지 못할 걸로 보여지고요. 유럽하고 미국처럼 되진 않겠죠. 이제 이후에 이제 사람들이 식당도 안 가도록 조심을 할 테니까 그렇게 될 텐데, 결국은 이렇게 되면은 더 심한 자영업자들의 위기로 가게 될 것 같습니다. 결국은 베트남이 정답이었죠. 우리가 욕하던 베트남이 정답이었어요. 초기 딱 터지자마자 많이 발생한 중국, 한국 비행기를 돌려보낼 만큼 그들이 그렇게 했어요. 지금 어떻죠? 저희보다 훨씬 더 사망자, 확진자 엄청 적죠. 어쨌든 백신과 일부 치료제가 나올 때까지 버텨야 되는데 저는 백신의 효과를 100% 못 믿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 90% 효과라고 하는 것이 90%를 얘기하려면은 그 실험하는 사람들이 모두 다 코로나에 모두 다 노출을 해야 됩니다. 그냥 일상생활을 시켜놓고 그 사람들이 뭐 미쳤다고 코로나에 스스로 노출하겠습니까? 90%를 얘기하려면은 노출을 하고를 봐야 되는데 그렇지도 않고 일상생활 하면서 그중에는 90%가 될 수 있겠죠. 우리나라에 오면은 99%로 늘어나겠죠. 그죠? 하도 조심하는 사람이 많으니까. 그래서 백신의 효과는 제가 볼 때 조금은 과장되어 있을 것이다 라고 보고 있습니다. 아마도 내년 하반기쯤 되면은 좀 제대로 된 치료 방법이나 혹은 또 일부 제대로 된 백신이 나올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앞으로도 한 1년 정도까지는 고통의 기간을 겪게 될 것 같습니다. 여러분, 마스크가 백신입니다. 식당 가는 거 조금 조심하시고요. 물론 입으로 얘기하면서 떠드는데 효과가 있겠느냐 하는지는 모르겠지만 제 생각에 이런 코 필터 같은 거 중외제약하고 3M에서 만든 건데요. 이런 거라도 착용을 하심이 어떨는지. 근데 사실 너무 작아서 불편하더라고. 근데 이건 너무 웃기게 됐는데 이거보다 조금 괜찮게 좀 코를, 또 코마스크가 여기저기 개발되고 있습니다. 제가 볼 때 여러 가지 한 두세 종류가 있긴 한데 다들 우스꽝스러워서 혼자 쓰고 있긴 좀 그렇잖아요. 그죠? 덴탈 마스크를 좀 반으로 줄인 다음에 아래 위로 철사를 넣으면 간단하게 만들 수 있더군요. 제가 보니까요. 그래서 그런 식으로 할 때 치과 진료 같은 거 할 때는 입으로 숨 안 쉬면 되니까는 그런 거 활용해서 좀 조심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사실 걱정이 많이 됩니다. 이미 많이 퍼져 있을 거고 병상 부족할 거고, 병상 부족하게 될 경우 폐렴이라는 것은 보존적 치료라고 하죠. 수액 맞고 그리고 산소 공급하고, 그게 안 되면은 훨씬 더 사상자가 늘어나는 겁니다. 사망자가. 젊은 사람들 커피숍 막 가시고 하시는데 여러분의 부모님을 생각하셔서 참고 참고 또 참으십시오. 이번 겨울만 지나고 봄 여름 되면 캠핑 다니고 그렇게 하시고, 자영업자분들은요, 제가 볼 때는 그건 뭐 어떻게 자영업자들 생각하면 누군가가 이 코마스크에 대한 연구를 빨리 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것만 되면 식당 갈 수 있잖아요. 좀 칸막이 같은 거 좀 치고, 칸막이, 유리 칸막이 치고 하니까는 누군가가 빨리 좀 이거를 의사들이 해야겠죠. 의사들이 연구하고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코로 숨 쉬면서 밥 먹는 방법을 꼭 개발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이상입니다.